자, 봅시다. 자, 십일 페이지 필수예제 이 번입니다. 자, 다음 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은 조건제시법으로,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냥 서로 그냥 바꿔서 크로스하면 돼요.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 봐봐요. 원소나열법으로 나와 있는 것들은 조건제시법으로. 자, 근데 얘는 보면 그냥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네요. 자, A라는 집합은 잘 봐. 자, X bar X는, 자, 이거 조건제시법 할 때 쓰는 기호라고 했죠. X bar X는 백보다 작네요. 맞죠? 백보다 작은 뭐 무슨 수? 어, 백보다 작은 딱 봐도 삼 배수죠. 어, 삼 배수. 자, 이러면 끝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얘는 B라는 집합은 딱 보니까 X bar X는 어, 딱 봐도 이십의 약수죠. 음, 근데 보통 어, 이제 고등과정 책 보면 그냥 약수가 아니고 양의 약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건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X bar X는 이십의 어, 양의 약수. 양의 약수나 그냥 약수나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그 원래는 어, 음의 약수도 존재하긴 해요. 근데 우리 고등과정에서는, 우리 교과과정에서는 음의 약수는 거의 다루지 않으니까 그냥 양의 약수라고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X bar X는 십 이하의 소수래요. 얘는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나 있죠. 그래서 얘는 내가 굳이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어, 십 이하의 소수니까 이, 삼, 오, 칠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다. 쉽죠? 자, 얘는 X bar X는 십과 이십 사이에 있는 짝수래요. 아, 이것도 뭐 너무 쉽네요. 자, D라는 집합은 자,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이렇게 나타내면 끝. 됐죠? 음, 밑에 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